목요일 아침에 충북 오늘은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날씨 보니까 좀 비가 부슬부슬 내리기도 하고 덥기도 하네요.
네, 우산 40%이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작은 거 하나 챙겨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챙기시고요. 네. 네. 네, 후텁지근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우리 희망기업을 만나보겠습니다. 희망기업 당신을 응원합니다 순서인데요. 박정 리포터가 어떤 기업 만나고 왔을까요?
네, 오늘은요, 우리 일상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지만 알고 보니 이 산업 현장에서 더 많이 사용되는 무언가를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바로 버너인데요. 그런데 버너가 그냥 버너가 아니라 아주 착한 버너라고 합니다. 과연 어떤 기업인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인류의 가장 위대한 발견, 불! 여기 이 불로 또 한 번 진화시킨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자연 친화적이고 에너지 절감까지 가능한 불로 말이죠. 가정에서, 식당에서, 또 산업 현장에서 유용하게 사용되는 버너. 그저 불을 내뿜는 버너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버너를 제조하는 기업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오늘 희망기업 당신을 응원합니다에서는 표면 연소 버너 제조기업을 소개합니다. 가스, 기름과 같은 연료를 연소해 불을 내뿜는 장치를 말하는 버너. 여러분은 이 버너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여기 자칭 타칭 버너 박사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버너 박사들과 함께 다양한 버너의 세계를 들여다볼 텐데요. 저는 버너라고 하면 캠핑장에서 맛있게 고기를 구워 먹을 때 그럴 때 쓰는 버너만을 생각했는데 이 버너에도 종류가 다양하다고요?
아, 네, 맞습니다. 연소 방식에 따라 여러 가지 버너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는 강제적으로 가연성 기체와 산소를 결합시켜서 완전 연소시키는 표면 연소 방식의 버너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최근 연소 기술의 화두는 에너지의 효율적인 이용과 저공해 배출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환경 규제가 강화되면서 적은 연료로 큰 에너지를 내고 공해는 적은 버너의 필요성이 더욱 중요시되고 있는데요. 우리 기업에서 제조하는 버너는 그야말로 착한 버너라고 합니다. 이 친환경적이다라는 수식어가 가장 잘 어울린다고 하던데 어느 부분에서 그런가요?
네, 일단 기본 버너 대비 약 15% 이상 절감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원 절약의 효과가 있으며 유해 배출가스는 아주 미세하기 때문에 친환경적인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과 유럽 강화된 환경 기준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버너의 종류는 연소 방법과 연료, 그리고 형태에 따라 다양한데요. 야외에서 고기를 구워 먹을 때 사용하는 버너 이외에도 여러 산업 현장과 보일러, 그리고 식품 제조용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일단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보일러에도 들어가고요. 농업용 온풍기나 건조기에도 사용되는 버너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는 산업용으로 사용하는 버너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높은 에너지 효율과 저공해 배출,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기업의 버너. 자, 그럼 지금부터 기업의 오랜 연구로 탄생한 신개념 버너를 직접 만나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버너는 메탈폼 표면 연소 버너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메탈폼이라는 특수한 소재인데요. 제가 메모리 폼은 들어봤어도 메탈폼은 처음 들어보거든요. 메탈폼이 뭐예요?
이게 그 바로 메탈폼입니다. 메탈폼은 액체 상태의 금속을 소결시켜 만든 다공성 물질입니다. 그래서 내부에 기공이 많아 가스와 산소를 균일하게 혼합시키는 데 있어 가장 버너 제조에 유리한 자재입니다. 아울러 버너 제작 이외에도 자동차의 매연 저감 장치나 필터에 사용되기도 합니다.
기업이 제조하는 또 하나의 버너는 소결 매트를 사용한 표면 연소 버너입니다. 오늘 어려운 말이 참 많이 나오죠. 이 소결 매트란 극세사 금속 섬유를 소결 기술을 이용해서 제조한 것이라고 합니다.
소결 매트 버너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장시간 연소에도 견디는 뛰어난 내구성과 적외선 버너의 핵심인 적외선량이 다른 버너에 비해 월등히 많이 나옵니다. 이런 장점이 활용되어 제지, 섬유 등 수분을 건조하는 공정의 버너로 활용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버너는 직조 매트 표면 연소 버너입니다. 직조 매트는 혹독한 고열 발생 환경에서 내식성, 내산화성이 우수한 합금 소재를 일정 규격의 직조 공법으로 제조한 매트인데요. 보일러나 산업용 히터 버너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지금 제 앞에 여러 개의 버너가 있습니다. 근데 제 눈에는 다 똑같은 동그라미로 보이는데 이걸로 무슨 실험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저희가 제조하는 원형 버너의 종류별 연소 시험을 할 건데요. 저희는 이런 실험을 주기적으로 하여 버너가 제 기능을 하고 있는지, 우수하게 생산되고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원형 버너들은 서로 연결하고 번영해 그 쓰임이 무궁무진하다고 합니다. 특히 매트 위에 철망을 덮어 연소하면 원적외선이 풍부해져 열작용이 늘어나기 때문에 음식을 익힐 때 효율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렇게 기업이 생산하는 버너에 대해 차차 알아갈 때쯤 아니, 직원분들도 갑자기 안 보이고 근데 맛있는 냄새는 나고. 헉, 저기다! 글쎄 회사에서 고기를 굽고 있더라고요. 아니, 아직 업무도 안 끝난 것 같은데 갑자기 고기를 구우시면 어떡해요? 배고프게.
아니, 지금 우리가 고기를 먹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그러기에는 지금 너무 맛있게 구워졌잖아요.
저희가 이번에 캠핑용 버너를 새롭게 출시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고기가 있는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네.
캠핑 가서 불을 피우면 그때부터 참을 수 없이 허기가 몰려오기 마련. 하지만 천천히 익는 고기 탓에 야속했던 적 많으시죠? 기업이 개발한 캠핑용 버너는 앞으로 2분, 뒤집어 2분을 구우면 맛있게 완성됩니다. 아니, 지금 제가 옆에서 막 <laughs> 연기랑 막 땀이랑 싸워가면서 열심히 구웠는데 여기는 벌써 맛있게 구워졌네요?
정말 그거밖에 안 걸려요?
예, 이 버너에는 원적외선이 나와가지고 고기 깊숙이 침투를 하거든요. 그래서 고기가 빨리 익습니다. 육즙도 살아있고.
예, 정말 맛있어 보이거든요. 근데 저는 먹을 생각이 진짜 없어요. 진짜 없는데 또 이제 실험을 하시려고 열심히 구우셨으니까 그래도 제가 도와드리기 위해서 맛을 조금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먹기 위한 과정입니다.
결론은 한 입만 먹여주시겠어요?
네?
원적외선으로 구웠다. 4분 만에 구워진 거잖아요.
확인, 확인. 네, 궁금합니다. <laughs>
진짜 금방 구웠는데 기름이 쫙 빠지고 육즙이 살아있네요. 진짜 맛있어요. 학창시절 기계를 전공한 권태성 대표는 젊은 시절부터 기계와 친했습니다. IMF로 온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도 젊은이의 열정과 패기로 일자리를 구하고 역량을 키워나가기에 힘을 쏟았는데요. 우리 대표님은 기계와 인연이 참 깊다고 합니다. 물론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멈추지 않고 항상 기계와 함께하는 일을 해오셨다고요.
아, 네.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비교적 일찍 사회생활을 시작했는데 첫 사회생활도 기계와 함께 했고 또 군대 제대 후에도 계속 같은 분야에서 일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공업용 합성 다이아몬드 제조기업에서 일하면서 각종 기계 부품의 수명과 성능에 관하여 데이터를 습득하게 된 것이 직접 회사를 운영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일을 하면서도 배움에 대한 열정은 포기할 수 없었던 권태성 대표. 낮에는 열심히 일하고 밤에는 공부하는 주격야동의 세월을 거쳐 이젠 어엿한 한 기업의 대표로 성장했습니다.
창업할 때 지인 회사에 책상 하나를 놓고 시작한 기업이 지금의 이 모습으로 성장했습니다. 이렇게 성장한 비결은 기계에 대한 끊임없는 관심과 연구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앞으로도 배움을 멈추지 않고 새로운 기술을 개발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수출하는 최고의 버너를 만들겠습니다.
과학이 발전하면서 새로운 소재가 개발되고 새로운 공법이 탄생하면서 진화하고 있는 버너. 기업은 이런 변화에 앞장서기 위해서 오늘도 연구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소재 개발 기업들이 보다 더 에너지 효율이 높으면서 공해가 적은 소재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 시장에서 뒤처지지 않게 산학협동으로 신제품 개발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으며 관련 인재를 채용하여 더욱더 전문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늘 호기심을 잃지 않고 노력하여 성장하고 발전하여 세계적 기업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더불어 기업의 성장 배경에 있었던 직원들, 그들이 개인 역량 개발에 더욱 힘을 쏟을 수 있도록 격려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표면 연소 버너 시장의 1인자로 성장하기 위해 서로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뜨겁게 타오르는 불 속엔 우리 기업의 노력과 땀이 배어 있습니다. 새로운 소재, 깨끗한 환경에 대한 관심으로 오늘보다 내일 더 발전할 우리 기업을 응원하면서 다 함께 외쳐볼까요? 충북의 희망기업, 당신을 응원합니다. 와! 활활 타오르고 금방 끓는 것이 최고였던 버너가 이젠 적은 연료로 높은 효율을 내고 그러면서 환경은 보호할 수 있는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노력으로 착한 버너가 전 세계 여러 산업 현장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사랑받길 저희도 함께 응원할게요.
네, 사실 뭐 저는 버너 하면 이제 고기를 구워 먹을 때 요 정도만 사용하는 줄 알았는데 쓰임새가 참 다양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촬영본을 봤지만은 며칠 전에는 엄청 더웠잖아요. 우리 제작진들 많이 고생을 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네요.
무더위에. 실제로 기업을 다녀와 봤는데 어떤 기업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기업은요, 수많은 버너 중에서도 이 산업 현장에 사용되는 버너의 전문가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특히 최근에는 해외에서도 우리 기업의 진가를 알아보고 있다고 합니다. 기업의 목표처럼 우리나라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 버너의 이름을 알릴 수 있길 저 지영이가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네.
네.
사실 기계를 좋아해서 열심히 기계와 사랑을 하다 보니 이렇게 기업을 만들고 세계로 뻗어나가는 기업의 어떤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
네.
정말 뿌듯해지는데요.
네.
이제 곧 출시한다고 하는 캠핑용 버너도 기대가 됩니다. 어떻게 하면 좀 더 친환경적일까? 어떻게 하면 좀 더 에너지 효율을 높일까?
네.
자, 앞으로 어떤 버너를 만들게 될지 무척 기대하는데요.
경쟁력 있는 좋은 버너로 세계 속의 큰 기업으로 성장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